찍다 큐 하면은 딱 찍는 거야 이제.
됐어?
자, 앞에 쓰세요. 여, 여기서 이제 인사하는 거야. 나, 나 이쪽 봐, 카메라 봐야지. 자, 시, 레디, 액션.
안녕 친구들, 오늘은 여기 왔어. 물고기들이 많이 사는데요. 물고기를 잡아서 언니도 여기 보려고 놀랐어. 친구들도 꼭 놀러와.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가 안동수산 식당.
안동수산물 도매시장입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렛츠, 저, 차 온다, 차.
네. 일단 어, 아빠랑 삼촌 만나러 갈게요.
자, 손님이 무지하게 많습니다.
오. 그래서 좀 좀 들어보고. 뭐 코로나 걸리니까 친구들도 마스크 꼭 쓰고 들어가요.
자, 안동수산물 도매시장 안에는 어떻게 생겼을까요? 이건 주차장이 이렇게 차들이 많습니다.
오, 차가 많. 자, 아빠 있는 데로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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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이게 다 대기줄입니다. 자, 전경을 한번 쭉 보겠습니다.
나나나나나. 어, 낙지, 낙지.
낙지가 어디 있나요?
여기.
자, 안에 낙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반반이나?
저쪽은 찜기에서 찜을 하고 있습니다.
낙지는 처음 하죠?
자, 우리 찜하는 데 가보자. 찜하는 데.
오케이.
여기서 물건을 고른 다음에 키로수를 재서 계산하고, 여기서 쭉 회를 뜨고, 그 다음에 찜기에서 쭉 찐 다음에, 그 다음에 대기표로 해서 나눠주는 겁니다.
어, 물고기를 보는 데로 왔어. 저기 아빠가 쉬고 있고. 자, 구경을 하러 Let's get it. 지니TV 사랑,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줘. 자, 킹크랩 먼저 고르. 저기 랍스터 먼저 고르. 자, 이건 랍스터라고 해. 새우랑 똑같이 생겼지? 자, 아, 삼촌?
다음에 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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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게.
맞아. 오, 되게 맛있겠죠? 아, 대게 저거예요, 대게.
대게, 대게.
얘가 대게. 러시아 대게.
또, 또 저쪽 가야지, 이제.
와. 자, 이리 와. 게를 한 개, 개종류
이거는 대게.
대게. 봐봐.
대게, 대게 크다고 대게. 요거는 러시아 킹크랩.
이거는 킹크랩. 러시아.
우와, 엄청 크다.
자, 이리 와.
요거는 귀조개.
맛있겠지? 오, 맛있겠다.
요거는 바지락.
얘들아, 이리 와봐.
요거는 모시조개.
오, 모시조개고.
얘는 동죽.
오, 백생합. 자, 이리 와봐. 이리 와, 이리 와.
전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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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복.
어디, 어디?
전복, 여기.
전복?
음. 자, 전복을 한번 봅시다. 전복이, 자.
잠깐만, 저기에다가 되면 안 돼. 도매시장. 오, 예쁘지? 어우, 여기서 바람이 많이 부네. 여기.
요거는 석화.
오, 자, 이리 와봐요. 촬영장. 짜잔, 물고기.
음.
친구들도 한번 와봤으면 좋겠어.
자, 안동수산.
자.
저거, 저거, 저거. 아귀, 아귀.
오. 아기, 아기 보자, 아기.
우와, 사람이 어마어마합니다.
아기 보자.
요거는 아귀.
음.
요거는 대구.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되고. 대구, 대구.
마음대로 되고.
얘는 간고등어.
맛있겠다. 자, 우리 가자.
간고등어.
오, 어, 이거 봐봐.
요거는 가자미.
어, 잠깐만, 이거 봐봐, 얘들아.
얘는 홍어. 이거 홍어네, 홍어.
오, 엄청 크다.
국내산이야. 한 마리 육만 원이네.
육만 원.
홍어.
한번 보자. 쭉 둘러봐.
요거는 갈치.
그 다음에 아빠 만나러 갈게요. 짜잔.
오, 갑오징어다. 요거는 갑오징어.
자, 가자. 짜잔.
자, 요거는 새우.
잠시만요. 새우. 그 다음에 이거. 짜잔. 저게 맛있는 거.
다음에는 이제 뭐 멸치? 건어물.
멸치, 멸치.
멸치.
맞아, 이리 와. 어, 촬영장님 계세요. 일단 삼촌을 만나러 갈게. 천천히 와도
요거는 돔베기.
큰 삼촌을 찾아라. 여기 저 게임 시작. 저기 있네, 딱 봐도. 저기 있네. 삼촌!
아, 한 1시간 반 기다려야 된답니다. 회 뜨는데.
오빠 이리 와.
자, 능성어.
하지마, 하지마. 홍가리 있어. 홍가리.
홍가리비. 홍가리비.
자, 신기하지?
얘는 뭐야?
강도다리.
강도다리.
신기하다. 자, 이쪽도. 저쪽이다. 광어, 광어. 광어다, 광어.
우와, 광어. 우와.
신기하지?
요거는 강도다리.
강도다리. 보면 이렇게 생겼어. 이건 뭐야? 감성돔.
감, 감성돔.
여기 있어.
이야, 크다. 오, 잡는다, 잡는다.
잠시만요. 우와.
오. 광어.
승어다, 승어. 승어. 광어, 광어.
광어.
승어, 승어, 승어.
우와.
네.
얘는 숭어.
승어. 와, 신기하게 생겼어.
얘는 숭어.
어. 자, 가자. 또 다른 데로. 능성어, 능성어.
얘는 능성어.
오, 신기하게 생겼어요?
우와, 무지하게 큰데?
이 이름이 안 적혀있어.
얘는 뭐야?
몰라, 몰라.
얘는 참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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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하다.
얘는 문어네, 문어. 우와, 문어를 이렇게 싸서 놓는구나.
이리 와, 이리 와.
방어. 우와. 얘 방어야, 방어. 엄청 크지?
진짜. 방어.
우와.
저쪽에는 뭔가 있어.
여기는 없고. 빨간 건 참돔. 저거는 광어. 문어.
문어입니다, 무.
문어. 자, 여기는 회 뜨는 데입니다.
봐봐.
자, 우럭.
음, 신기하지, 얘들아. 이리 와요. 우럭이.
걔도 우럭이야, 우럭.
우럭 안 보여. 이렇게 보자, 이렇게. 안에 보여? 안 보이지?
음.
난 얘 너무 빠르잖아. 어, 가자, 이거.
얘는 참돔 아까 찍은 거고.
난 물고기 보는 거라서 재밌어. 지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